본 영상은 십오 세 미만 시청자분들이 시청하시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 Fifteen!
오늘 먹을 안주는 케이에프씨 폴인 치즈 치킨 세트. 가격은 육천구백 원이에요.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 술은 호가든을 준비했어요. 음, 와, 치즈가 깊은 체다 치즈 맛이 나요. 치즈 맛이 좋아서 그런지 술이 쑥쑥 들어가네요. 그리고 제 채널에서 이제 몸무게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요즘엔 조금 소식하고 있어요. 다들 양해 부탁합니다. 사실 막 구천구백 원짜리 옆에 햄버거랑 같이 있는 세트가 있더라고요. 너무 그걸 같이 시키고 싶었어. 하지만 참았어요. 이게 바로 저의 의지.
옛날에는 막 치킨 연골도 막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 요즘 들어서는 막 날개 부위에 있는 연골 있잖아요. 그런 작은 연골은 정말 맛있게 먹는데 다리 쪽의 연골은 어, 뭔가 좀 커. 어, 치아가 약해진 건가? 그래서 그런지 좀 꺼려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걸 깜빡할 뻔했는데 요 세트에 음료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음료는 이걸 구매하고 목말라서 오는 길에 마셨어요. 격렬하게 한 캔 더 먹고 싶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마지막 간식 차례군요. 안 그래도 이렇게 감자튀김이나 빼빼로를 먹고 있을 때면 제가 예전에 했던 아스무르라고 에이에스엠알 컨텐츠 있거든요. 그때가 문득 생각이 나네요. 요즘에는 제가 저기 지금 정식이가 올라가 있는 박스 있잖아요. 저게 눈에 띄네 박스인데 먹방을 안 하고 있는데 항상 정식이가 저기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 저희가 편한가 봐요. 귀여워. 흰 옷이라서 민감해요.
먹방 끝. 빠이빠이.